한전KPS 공기업입니다. 한전의 유지보수와 원전, 화력, 정비 사업을 하고 있죠. 배당 우량주고 미래가 무난합니다. 원전에 르네상스가 온다면 제이의 수혜주가 한전 케이피에스라고 생각합니다. 얼마까지 상승할까요? 지켜볼 필요가 있죠. 종합적으로 주식 상담에서 돈세영표 별 한 개로 줍니다. 해볼 만한 주식이라는 이야기입니다. 대표님, 시간 되실 때 한전KPS 분석 좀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오만 삼백 원, 최고점 육만 오천사백 원에서 조정을 받고 있죠. 시가총액은 이조 이천육백삼십오억, 피비알 기준은 일 점 칠구 배 적당하고 피이알은 십칠 점 이 배입니다. 배당금은 이천사백육십구 원, 배당 수익률이 괜찮습니다. 거의 오 퍼센트 나오고요. 외국인은 십일 점 오오 퍼센트입니다. 동사는 화력, 원자력, 송배전, 유지보수 일을 하는 회사의 정비라고 할까요? 돈세영이 이십 대 해안 화력발전에서 돈세영이 삼, 사, 호기를 직접 시공을 한 사람이고, 원자력 몇 군데도 제가 직접 들어가서 일을 한 엔지니어링 출신입니다. 전문적으로 제가 젊었을 때는 전기기사였죠. 그리고 아마추어가 아니라 직접 판넬에 들어가서 회로분리를 하고 도면을 보면서 할 수 있는 능력이 있었던 진짜배기 엔지니어입니다. 지금은 잘 못하죠. 손 뗀 지 오래돼서. 근데 이십 대 때는 현장에서 직접 전기 일을 배운 사람입니다. 이 얘기를 왜 하냐? 한전KPS 분들과 직접 같이 일을 했어요. 그래서 이분들이 하는 역할, 그분들이 하는 내용을 잘 알고 있습니다. 대박날 일은 없지만 무난하다고 할까요? 매출은 꾸준히 나올 수밖에 없고 한국전력공사가 주인이기 때문에 매출이 무난하고요. 그리고 성장은 좀 늦지만 지속적인 성장이 예상됩니다. 원전 해체 사업도 가장 대장주가 될 수 있는 회사입니다. 그럼 결론적으로 이야기하면 희망은 있는데 대박날 건 없지만 꾸준하게 매수 타점만 잘 보면 먹을 수 있는 주식입니다. 대주주로 보겠습니다. 한국전력공사가 오십일 퍼센트, 한국전력공사는 공기업이죠. 나라 거예요. 그리고 국민연금공단이 구 퍼센트대 거의 십 퍼센트대를 갖고 있으니까 우량주죠. 그래서 대주주는 육십 퍼센트. 매출 구성을 보면 화력이 삼십구 퍼센트, 원자력이 삼십오 퍼센트, 송변전이 구 퍼센트대, 해외가 팔 퍼센트대, 기타가 칠 퍼센트대입니다. 관계사 현황은 몇 군데가 있는데 특이한 점은 없어요. 수출은 조금 합니다. 해외에 공사권도 있고 해외 매출이 발생할 수 있는 회사입니다. 연간 실적을 보겠습니다. 이십이 년 일조 사천이백구십일억, 이십삼 년 일조 오천삼백삼십구억, 이십사 년 일조 오천오백칠십일억, 이십오 년 일조 팔백억. 매출을 보면서 느껴지는 거 있나요? 정체도 없고 성장을 하지만 성장 속도가 빠르지는 않아요. 역발상을 이야기하면 회사는 정말 안정된 회사인데 폭발적인 매출은 성장하지 않습니다. 그렇다고 매출이 줄지도 않아요. 무난한 거죠. 영업이익은 천삼백억, 천구백구십사억, 이천구십오억, 이십오 년 조금 줄죠? 천팔백칠십육억. 영업이익률은 십삼 퍼센트대 나옵니다. 잘 나오는 거예요. 부채 비율은 이십칠 퍼센트. 정말 빚이 없죠. 유보율은 만 사천육백오십 퍼센트. 현금이 어마어마하게 있는 거예요. 정말 우량주입니다. 배당금은 이천백오십팔 원, 이천사백육십구 원. 성장 배당주예요. 정말 배당주 끝내주는 회사입니다. 사 년 연속 매출이 증가했고 영업이익도 꾸준히 나오고 있고 영업이익률은 십삼 퍼센트대, 부채 비율은 빚이 없죠. 그리고 현금이 많아요. 성장 배당주가 될 수 있는 조건을 가지고 있어요. 미래 실적을 보겠습니다. 이십오 년 일 점 사구 퍼센트대 성장을 하고 영업이익은 좀 줄어요. 이십육 년 오 퍼센트대 성장을 하고 영업이익은 늘어납니다. 이십칠 년 오 점 팔구 퍼센트 매출이 성장 예상하고 영업이익은 꾸준히 이천삼백육십억 증가를 합니다. 이런 주식은 매수 타점만 잘 들어가면 망하지 않고 돈을 벌겠죠? 배당도 받을 수 있고요. 한전 KPS 하청 노동자 직접 고용하라. 대한민국의 문제죠. 노동문화. 우리와 상관이 별로 없습니다. 미국의 로열티 부담에 원전주가 급등했죠. 저가 매수 기회로 보고 있고 두산 에너빌리티는 바닥을 찍고 급반등했죠. 아무래도 한전 케이피에스는 좀 느리게 반등하지 않을까 이 생각을 해요. 로열티 악재 아니에요. 좀 신문이나 현 정부가 원전을 좀 까고 있는 분위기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세계시장 진출 발판을 마련했고 해외 원전 수출에 확대에 기여한다. 원전의 정비사업을 하고 있지만 정비사업도 핵심 기술입니다. 두산, 한전이 성장한다면 한전 케이피에스도 성장을 할 수 있다고 이야기하는 거예요. 민간기업 해외시장 동반 진출 전담반을 구성했고 해외 발전 시장 진출 크게 늘 것이다. 저도 긍정적으로 보고 있습니다. 이런 정비 분야도 기술이기 때문에 시간이 지날수록 원전은 성장하고 국내 원전의 정비 기술은 뛰어나기 때문에 동반 성장을 할 거라고 저는 예상합니다. 빅테크 SMR 투자가 확대되고 있죠. 최고의 수혜주는 두농, 두산 에너빌리티고요. 한전 케이피에스도 좋을 수밖에 없죠. 한전전력, 한국전력, 한전기술, 한전 KPS, 원전 기자재업체 일진파워, 보성파워테도 호재라고 생각하고요. 건설 노하우를 가지고 있는 지에스건설, 디엘이엔씨, 현대건설을 주목할 필요가 있습니다. 반등의 계기는 원전 해체에 있다고 생각해요. 고리 일 호기가 해체가 승인됐는데 수혜주를 찾아보면 가장 일 위가 한전 케이비에스라고 생각합니다. 왜냐면 해체를 하면서 정비 분야에 특화된 한전 KPS 역할이 매우 중요합니다. 고리 일 호기 원전 해체가 본격적으로 들어간다면 한전 케이비에스에게는 기회가 되고, 또 이번 기회로 축적된 기술과 경험을 기반으로 글로벌 시장에 진출이 예상됩니다. 이천오십 년까지 오백팔십팔 개 원전이 정지된다고 합니다. 그래서 앞으로는 한전 케이비에스도 매우 유망한 회사가 될 거라고 저는 예측을 합니다. 가치평가를 하겠습니다. 시가총액은 이조 이천육백삼십오억, 이십칠 년 매출과 이십칠 년 영업이익을 땡겨오겠습니다. 상승 여력이 별로 없어요. 사 점 이 퍼센트 상승 여력이 있고 그동안 은근슬쩍 오는 거죠. 원전 르네상스 분명히 오고요. 덩달아 수혜주고 원전 해체 시장이 열렸기 때문에 이 시장까지 생각하면 충분히 더 상승할 수 있습니다. 공기업이고 매우 안정적인 매출과 매우 안정적인 배당이 예상되기 때문에 매수 타이밍을 잘 본다면 무난하게 돈 벌 수 있는 주식이 한전 케이비에스입니다. 자, 주봉을 보겠습니다. 우상향으로 가고 있습니다. 하고 성장이 폭발적으로 갈 게 아니기 때문에 매수는 매우 보수적으로 하는 게 맞고, 매수도 한다면 육십일 선 이 지점이 부딪히는 위치 한 사만 칠천 원 정도, 요 정도 위치 한번 오만 원이 무너질 수도 있어요. 차트를 보면서 육십일 선이 부딪힐 때 때부터 저가 분할 매수를 하면 승산이 있다고 생각합니다. 매수는 매우 보수적으로 하되 지켜보다가요, 육십일 선이 올라갈 거 아닙니까? 시간이 지날수록 올라갑니다. 육십일 선이 이 일봉이 무너지면서 여기에 부딪히는 그 위치에서 저가 분할 매수를 시작하면 승산이 있다. 그리고 회사는 매우 튼튼하기 때문에 미래는 원전 해체에 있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매우 보수적으로 하되 어차피 우상향으로 상승은 예상됩니다. 월봉을 보겠습니다. 월봉도 정배열로 바뀌었죠? 한때는 이 주식도 엄청나게 잘 갔던 주식이죠. 원전 해체 시장이 열린다면 이런 최고점을 뚫는 시장도 열릴 거라고 생각해요. 저는 장기적으로 매우 긍정적으로 보거든요. 원전 해체 시장이 있는데 원전 해체 시장의 일 등은 한전 케이비에스가 될 거고, 지금의 위치는 조정을 어느 정도 받았기 때문에 여기서 한 번만 더 조정을 받는다 그러면 요 타점이 매수의 적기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우상향으로 상승할 수밖에 없는 그런 주식이라고 생각해요. 정말 답답합니다. 느릴 거예요. 답답하게 오르지만 잃을 건 별로 없고 매수 타점만 잘 본다면 배당 먹고 주식은 우상향이 예상됩니다. 긍정적으로 보고 있습니다.
두산 에너빌리티가 대장이죠. 두산 에너빌리티는 생각보다 조정을 세게 받았다가 복구를 바로 했어요. 이만큼 복구를 바로 했는데 대장인 두산 에너빌리티를 보면서 과연 전고점을 뚫느냐 안 뚫느냐가 중요할 것 같고요. 원전의 르네상스는 분명히 옵니다. 얼마나 조정을 받을지 모르지만 결국엔 다시 전고점을 뚫는다고 생각합니다. 매우 긍정적으로 보고 있고 두산 에너빌리티 대장을 보면서 매수 타점을 보는 게 매우 유리할 거라고 생각합니다. 돈세영 가족 여러분들, 원전은 르네상스가 열립니다. 원전을 우리가 놓을 때는 아니고 지속적인 관심을 가져야 되는 게 맞다고 생각합니다. 돈세영 가족 여러분들, 다음 주 열심히 합시다. 구월달 돈 좀 벌어봅시다. 파이팅! 안녕하세요, 돈세영입니다. 돈세영 멤버십 브이아이피 가입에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브이아이피 혜택을 드리려고 하는데 자산상담 서비스를 하려고 합니다. 사무실 주소를 공개하고 전화번호도 공개를 하겠습니다. 사무실은 언제든 오시면 되고요. 방문 전에 미리 상담할 내용을 메일과 문자로 주신다면 미리 상담을 준비해서 알찬 시간이 되게끔 노력하겠습니다. 브이아이피 고객들에게는 자산상담 서비스를 준비하겠습니다. 돈세영 투자 사무실에 방문하는 방법도 있고 전화로 상담하는 방법도 있습니다. 자산상담은 주식 종목 상담도 있고 본인의 계좌 상담도 있고요. 그리고 미래 투자 사업에 대한 상담, 노후 자산관리의 상담도 있습니다. 추가 서비스는 더 노력해서 더 좋은 서비스를 준비하겠습니다. 일 년에 한 번쯤은 즐거운 저녁 식사를 준비하겠습니다. 저녁 식사를 하면서 투자 성과에 대한 보고, 미래 투자에 대한 상담을 준비하겠습니다. 멤버십 운영을 하는 이유는 돈세영 채널의 성장을 위해서 멤버십 운영을 결정했고요. 삼만 원으로 결정을 했다가 많은 회원들이 있어야 저에게 또 힘이 되는 거니까 금액을 대폭 할인해서 이만 사천 원으로 했고요. 혜택은 회원 전용 동영상을 만들 생각이고요. 종목 상담 분석 우선권을 드릴 생각이고, 핵심 전략주가 있지 않습니까? 매수, 매도 타점을 공개하겠습니다. 핵심 전략주 돈세영 계좌를 공개하겠습니다. 새 동영상 전략적으로 우선 신청권을 드리는 종목이 필요하다면 우선 신청권을 하겠습니다.